안녕하세요. 반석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성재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위 하나님의 주시는 위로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는 살아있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천오백육십삼 년에 출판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일 문에서는 이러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왜 교리문답의 첫 질문에서 위로라는 주제가 등장했을까요? 우리 인간에게는 위로가 필요하기 때문이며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시험을 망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어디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친한 친구가 시험 마친 후에 떡볶이 집에 데려가서 떡볶이 한 그릇을 사주면 됩니다. 그래, 잘 못 칠 수도 있지. 다음에 잘하자. 힘내. 라는 친구의 말 한마디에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일을 겪었을 때 위로해 주시기 위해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나는 문제들이 떡볶이 한 그릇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 위에서 좋은 것을 많이 누리는 것이 죽음 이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읽은 본문에 나오는 부자는 이 땅에서 살면서 좋은 것을 많이 받았습니다. 반면 나사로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물로 연명했던 사람입니다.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천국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위로를 누렸습니다. 부자는 불 가운데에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요청했습니다. 나사로를 시켜 물 한 방울만 손끝에 찍어 나의 혀를 시원하게 해주세요. 이에 아브라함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예, 너는 살아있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살아서뿐만 아니라 죽어서까지 전 존재적인 위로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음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셨습니다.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우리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보호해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획득한 구원이 확실히 믿어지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분을 위해 살 힘을 주십니다. 위로를 얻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 곳을 찾아다니지 말고 우리의 아버지시고 주인 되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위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백성들의 모든 눈물을 친히 닦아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도록 해주겠다고 하신 말씀을 믿고 항상 삼위 하나님 안에 거하시면서 영원한 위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